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모든 자녀들 축복하시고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덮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은 생명의 샘 같은 지혜라는 제목으로 잠언 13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잠언은 지혜의 중요성에 대해 거듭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물론 세상 지혜도 우리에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지는 못하지요. 스마트폰이 여러 지식을 제공해 줍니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러나 그것이 삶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책을 주지는 못하지요. 우리가 먹는 약이 잠깐의 고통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게 할 수는 없지요. 과학기술이 우리가 원하는 곳에 빠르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는 사람이 직접 운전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까지 와 있지요. 그러나 천국에 데려다 주지는 못합니다. 오늘 말씀 1절은 지혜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는 생명의 지혜를 의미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지요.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 삶에 궁극적인 해결책을 주시고 죽음을 이기게 하시며 아버지 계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참된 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진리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보여주신 복음입니다. 그 주의 가르침을 듣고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지혜 있는 자의 삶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15절에 주의 선한 지혜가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합니다. 16절에 슬기로운 자는 어떤 자입니까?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인 것이지요. 또 17절에 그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충성스럽게 전하는 사신. 여기서 사신은 메신저, 전달자를 말하는데요. 그 복음을 충성스럽게 전하는 자가 바로 양약, 생명의 치료제가 된다는 것이지요. 물론 진리의 말씀이 언제나 꿀처럼 달콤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입에 쓰디쓴 약이 우리의 목숨을 건지기도 하죠. 그래서 생명의 지혜가 때로는 따끔한 훈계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멀리해야 합니까? 아니지요. 그래서 18절은 어떤 가르침을 줍니까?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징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주님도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 명령하십니다. 십자가가 쉬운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성경은 이를 때로는 좁은 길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 쓰디쓴 훈계가, 따끔한 가르침이, 고난의 십자가가 우리를 부활의 영광 가운데로 인도해 준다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21절에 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의로운 자에게 영원한 보응, 구원의 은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워도 이 진리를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4절이 말합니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마찬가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자녀된 우리를 위하여 때로는 매를 아끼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근실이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참된 지혜에서 벗어나지 않고 진리의 삶을 살아감으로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지요. 결국 25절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결국 영원한 양식을 배불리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지혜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줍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여 영원한 양식을 배불리 먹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의 말씀이 참된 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가르침을 따라 영광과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